썸남이 운동만 하면 오운완 오늘 운동 완료 인증샷 보내달라는데 어, 이상한 건 아니고 사실 그만큼 이제 운동 혹은 그 일상에 관심을 가지겠다라는 그런 걸로 봐야죠. 그러니까 생각보다 요즘에 그러니까 사진, 인증샷, 인증샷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더라고. 인증샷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그러한 그 카톡 스타일, 결국에는 카톡 스타일도 이제는 인스타그램 스토리화 된 거죠. 그러니까 이런 빅 연애의 big shift, 연애의 패러다임 변화를 알아야 전략이 나오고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인증샷 보내달라 하는 게 요즘에 유행이다. 결국에는 텍스트보다 최근에보다 영상 그리고 이미지로 소통하는 경우가 굉장히 늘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 있고, 뭐 계속해서 인증샷 보내주면 그걸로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있기에 더 좋은 커뮤니케이션 방법이 되겠네요. 구구절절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것이다.